잠깐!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줘요. 안녕하세요, 똘륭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채널을 <clears throat> 추가하는 방법을 강좌로 영상을 남기려고 해요. 그럼 함께 가시죠. 먼저 추가할 사람한테 들어가서 공유, 카카오톡 나에게를 가면 이걸 이렇게 복사하고 들어가 주세요. 주소를 타고 들어가면 이렇게 데스크톱 버전으로 뜨는데 여기서 내 채널 섹션 추가를 눌러주시면 제목에 쓰고 아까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이렇게 추가를 하고 이렇게 채드니가 이렇게 뜨게 됩니다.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기서 한 번 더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끝입니다. 확인하러 가볼까요? 네, 이렇게 쭉 내려가 보시면 채드니가 여기 뜹니다. 채널에도 채드니가 떠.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